내가 아는 권사님이 여기 7시간 기도회가 있다고, 돌파 기도회가 있다고 가보자고. 그래서 저도 돌파해야 될 상황들이 많이 있어서 그러자고. 그래서 11월 25일 날 이제 여기 처음에 시작할 때 여기 오게 되었어요. 여기 오게 돼서 기도를 하는데 너무너무 졸립고, 원래 제가 기도를 많이 집에서도 많이 하거든요. 근데 그때는 엄청 졸립고 막 너무너무 잡생각이 나고, 그리고 막 머리가 막 빠개지듯이 아프고 엄청 힘들었어요. 그래도 계속 버티고 기도를 하는데 또 기도하다가 또 그러고 막 그래가지고 아무튼 근데 그 권사님도 내 뒤에 앉았는데 제가 보니까 졸고 있더라고. <laughs> 졸고 있고 그래가지고 거의 막 버티다가 권사님이 저를 뒤에서 꾹꾹 찔러주더니 빨리 나가자고 <clears throat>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5시간 하고 이제 막 둘이 나가게 됐어요. 그래서 가면서 아, 여기 너무 이상한 곳인 것 같다고. 막 기도를 했는데 잡생각도 나고 졸리고 하나도 은혜도 안 되고 그냥 막 목소리만 내서 기도하는 데다고, 기도를 위한 기도 막 그런 거밖에 안 되는 것 같다고. 그래서 둘이 막 가면서 뭐라고 막 얘기하면서 막, 야, 우리 안수 잘못 받고 그러면은 막 오히려 귀신 들린다고 하더니 우리 진짜 엄청 머리 아프고 막 그런 것 같다고. 그리고 갔어요, 집에. 근데 집에 갔는데 제가 막 3일 동안 머리가 막 메스껍고 막 머리가 아프고 막 너무너무 막 힘든 거예요. 그래서 진짜 귀신 들렸나 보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정말 우리 이상한데 진짜 기도원도 잘 가야 된다고, 그러더니 정말이다고 막 그러면서 그랬는데 한 3일 정도 되니까 진정이 되더라고요. 그리고 나서 제가 이제 막 기도를 또 하기 시작했어요. 그랬더니 이 기도가 다를 때하고는 완전히 다르게 엄청 힘이 세진 거예요. 그냥 뭐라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하면은 진짜 떠나가고 이게 막 뭐가 깨질 것 같은 권능, 능력이 막 <laughs> 임해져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된 거예요. 여기가 이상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 안에 것이 가니까 막 다 드러나서 숨은 것들이 다 드러나서 그런 것 같다고 권사님한테 전화해가지고 야, 우리가 여기 비판하고 막 잘못됐다고 그런 거 다 회개하자고, 그게 아니라고 그러면서 우리 안에 있는 것들이 숨은 것들이 다 드러나서 막 그런 현상이 나타난 게 이 기도원이 문제가 아니고 우리가 문제였던 거라고. 그러면서 권사님 다음에 꼭 가자고 다시 한번 가서 한번 7시간까지 기도를 해보자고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.
그러면서 저는 이제 그때 그 뒤에도 올라오고 그랬는데 권사님이 인테리어 사업하시는 분이 너무 바빠가지고 다음에 가자고 그래가지고 못 오다가 지난주에 제가 갑자기 또 생각나는 거예요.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 한라산 기도 영성원을 빨리 가야 되겠다는 그게 막 갑자기 막 마음에 올라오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빨리 가자 빨리. 그래가지고 일어나자마자 세수만 하고 막 온 거예요. 그래서 이 수원에 가서 차를 기다리면서 제가 오면서 또 머리가 막 아프고 막 목을 막 졸르는 것 같은 그런 현상이 나타났어요. 그리고 차도 엉뚱한 데서 기다리다가 차도 놓치고, 그래서 이게 아, 이것도 영적 전쟁이구나. 완전 영적으로 뭐 방해가 있다. 방해가 있는데 여기가 진짜 하나님이 나를 보내시고 여기에 반드시 하나님 은혜를 베푸실 게 있다. 확신을 가지고 왔는데 진짜 오니까 거짓말처럼 그런 현상이 싹 없어지더라고요. 그리고 그날 막 이제 기도를 하는데 그 전 예전에 첫날 왔을 때하고 완전히 달랐어요. 졸음이라는 한 개도 없고 잡생각도 없고 집중돼서 이제 기도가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막 이제 중간에 내가 나도 모르게 막 울면서 기도를 하는데 여기 원장 목사님이 오셔서 이마에 손을 얹고 기도를 하는데 이 가슴에 명치끝이 제가 항상 제가 이제 상처가 있고 아들 때문에 힘든 상황들이 있는데 굉장히 가슴이 이제 항상 답답하고 아팠는데 거기에 부분에 불이 정말 뜨거운 불이 일자로 쫙 이렇게 불이 임하는 걸 제가 느꼈어요. 그러면서 내가 막 흐느껴서 오면 풀어지는 막 성령의 불이 막 임하면서 풀어지는 막 현상들 있잖아요. 그렇게 그런 이제 은혜를 또 받고 더 힘을 얻어서 막 기도를 하는데 엄청난 기도들이 막 쏟아져 나오면서 지치지를 않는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에 찬양할 때 내가 너무 많은 은혜가 임하면서 정말 주님의 품 안에 그냥 이대로 정말 너무너무 그 평안한 첫사랑, 주님과 예전에 그런 첫사랑이 회복된 것 같은 정말 주님만을 사랑하고 싶고 주님 정말 인생을 드리고 싶은 그런 다시 막 그런 마음이 너무 솟구쳐 올라왔어요. 그리고 그날이 목요일이었잖아요. 그리고 이제 집에 갔는데 정말 우리 아들이 조현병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지금 한 4년, 막 3, 4년 됐는데 너무너무 약을 좀 먹다가 약을 끊는 바람에 엄청난 막 소용돌이 속에서 진짜 스펙타클하게 막 엄청난 일들이 막 일어나면서 힘들었었는데, 그래도 얘가 밖에 나가서 한 노숙을 이제 쉼터도 막 다니면서 한 노숙을 5개월 정도를 한 거예요. 그랬는데 얼마 전에 이제 돌아왔거든요. 그런데 다시 나가서 한 일주일 정도 된 상태였어요. 안 들어오고. 그런데 목요일 날 끝나고 갔는데 금요일 날 그 애가 돌아와가지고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한테 얘가 엄청 잘못한 게 있었거든요. 근데 목사님 집에 저녁에 들어가 문을 두드리고 가서 정말 무릎 꿇고 사죄하고 정말 자기가 잘못했다고 그리고 회개하고 돌아와서 완전히 얘가 달라진 한 골 이제 꺾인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이제 저랑은 같이 안 살고 당분간은 목사님 댁에서 같이 기거하게 되는데 엄청 달라지고 생활훈련도 지금 하나하나 잘 잡고 훈련받고 그래가지고 목사님도 엄청 얘가 달라졌다고, 요한이가 이렇게 착하고 이런 아이였나? 그러면서 달라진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엄청 소망을 갖게 된 거예요. 그리고 여기서 기도할 때도 요한이가, 우리 요한 아들이 자꾸 생각나가지고 진짜 뭔가 하나님 역사하신 것 같다. 얘도 얼마 조만간에 완전히 이 사로잡힌 어떤 그런 거에서 병에서 놓임받게 될 거라는 그런 확신이 들었어요. 그리고 진짜로 집에 왔더니 그런 또 간증이 있어서 저는 확신하게 됐어요. 그래서 다 계속 여기를 와서 기도를 해야 되겠다. 그래서 계속 돌파를 해야 되겠다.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박수.
감사합니다.
감사.